네, 십이월 이십사일 예, 크리스마스 이브의 마감 시황 오 퍼센트입니다. 자, 벌써 크리스마스네요. 자, 십이월 달 들어서는 제가 미국과 우리나라를 따로 좀 시황을 말씀드립니다. 투자도 다른 방식으로 해야 되고 하나는 위에 하나는 밑에 있죠. 자, 근데 둘 다 변동성은 조금 감안하시면 돼요. 예. 자, 그리고 어제 늦은 시황도 많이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예, 구독자와 멤버십 분들한테, 예, 오늘 좋은 소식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내일은 크리스마스라서 대부분의 국가가 휴장을 합니다. 하지만 일본과 중국은 예, 개장을 하고요. 자, 이십육일 날은 배당 기준일, 이십칠일 날이 예, 그때 권리락과 대주주 확정되기 때문에 그 전후로 기관과 개인들의 어떤 큰 흐름 수급이 변할 거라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기준날은 미국은 여전히 단기 조정장이고 어제는 예, 종목장이 좀 펼쳐졌어요. 자, 전체로 보고 있는 매크로 금리와 달러가 아직 빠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예, 트럼프 영향이고요. 자, 어제는 엔비디아나 그 나스닥의 빅테크들이 예, 또 상승을 하면서 예, 종목 장세, 예, 반도체들도 같이 올랐습니다. 자, 며칠 참고로 보던 비트코인이 좀 떨어졌어요. 뭐 금리 때문일 수도 있는데 이티에프에서 자금 유출이 됐다, 이런 소식, 어, 소식이 있던데 한번 알아볼 거고요. 자, 꼴찌국장의 바닥 탈출기. 예, 사실 뭐 지금 거래대가 워낙 낮습니다. 예, 사람들이 정말 힘들고 투심 약한 가운데서 어, 그냥 수급을 보고 있어요. 제가 계속 종목이나 시장 흐름을 보고 있는데 오늘 빅바이오들이 전체적으로 많이 꿈틀거렸습니다. 뭐 팍팍 이게 아니지만 일단 그 흐름을 보면서 오늘 예, 어떤 전반적인 분위기를 전해드리는데 되게 좋은 움직임이었고요. 알테오젠이 많이 올랐죠. 자, 미국의 에이아이 빅뱅 확장과 함께 에이아이 반도체 사이클이 이젠 슬슬 우리도 같이 올라간다 보고 예, 흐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외국인이 자, 삼전을 좀 산 것 같아요. 막판을 좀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자, 그리고 사이드로 보는 엔터와 게임, 예, 조선 같은 거 한번 언급을 드릴 거고, 자, 정치 불확실성이 있지만 조금씩 안정화되는 과정이라 저는 봅니다. 예, 그런 노, 노력들도 있었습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조용한 날인데, 자, 연말이 연초에 항상 종목을 좀 봐야 돼요. 예, 그때 또 중요한 흐름들이 알게 모르게 나오기 때문에 그런 또 흐름들의 시장의 시그널들을 전해드릴게요. 예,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기준대로 미국은 에프오엠씨, 매파 파월이 야, 금리 물가 한번 봐, 한번 경고를 줬다 얘기 드렸고, 어제 나왔던 경제지표는 어, 소비자 심리지수 나왔어요. 예, 근데 미국의 소비자 심리지수도 장도 많이 올랐을 것 같은데 전월 백십이에 비해서는 훅 떨어졌습니다. 지표가 지금 조금 엇갈리는 게 있어요. 이런 부분을 이제 설문조사하는 그런 느낌인데, 뭐 관세가 걱정된다, 물가가 잘 안 빠진다, 이런 걱정들이죠. 분명히 내년에 트럼프 정부도 이 물가 관리를 정말 신경을 써야 될 겁니다.
자, 금리와 강달러가 여전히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뭐 다른 비미국들이 조정을 좀 받고, 미국 같은 케이스도 그 원인이 트럼프 정책 때문이잖아요. 뭐 정책 관세라든지 어제 말씀드렸던 부채 한도도 이제는 폐지해라, 이런 것들 때문에 금리가 쉽게 안 빠진 요인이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서 예전처럼 금리가 올라가면 증시 확 빠지고 그랬는데 아직 출렁거리지만 확확 떨어지진 않아요. 에이아이 성장 버블과 어떤 흐름이 맞물려지고 있는 건데 금리가 안 빠지게 되면, 안 빠지게 되면 증시도 단기 조정이 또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출렁임을 좀 봐야 되는 부분이고, 그 중에서 종목 장세 나온다는 얘기는 내년도 마찬가지겠지만 계속 고금리에 적용하고 성장 어닝이 좋은 그런 종목을 계속 선택을 하셔야 돼요. 자, 어제는 엔비디아가 다시 백사십 불 근처 왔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중간 남았는 절반 정도를 계속 홀딩하고 있는 과정인데, 자, 비엔비디아 칩을 만든다는 브로드컴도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가끔 언급드렸던 종목이니까 이렇게 한번 단기로 고점 언급을 드리고 훅 빠졌어요. 십 퍼센트 빠졌다가 다시 반등을 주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이 좀 변동을 줄 거라 저는 보는데, 어쨌든 비오에서 최선호주를 다시 엔비디아, 어쨌든 간에 엔비디아가 더 갈 거라고 하면서 반등을 줬고요. 자, 전반적으로 에이아이 성장이 확장된다. 엔비디아, 비엔비디아, 에이아이, 비투씨 이런 얘기 드리면서 반도체 수요를 좀 보고 있는데 어제 반도체 지수도 한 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자, 몇 달 끌었던 퀄컴이 에이알엠 승소를 했고요. 어제 올랐던 게 이제 빅테크의 애플, 알파벳, 메타, 테슬라들이 올라가면서 나스닥 양봉을 만들었어요. 자, 여기서 반도체 사이클의 기대를 우리나라 한국 반도체와 좀 보고 있죠. 자, 바이든이 또 간만에 좀 나왔는데, 자, 슈퍼 삼백일 조 건에서 중국의 반도체를 계속 규제하고 있습니다. 그 사실 중국의 반도체 규제도 중요하지만 미국 내에서 반도체나 에이아이 키우는 것도 중요하다. 뭐 이런 상무부 장관의 얘기도 있었는데 되게 공감하는 내용인데, 그 대상은 뭐냐면 잘 가는 애들 말고 고퀄 말고 레거시 범용 반도체 대상으로 규제를 때리기로 했어요. 원인이 뭐냐? 왜 그러느냐? 야, 너네들 너무 자체적으로 보조금 많이 주던데 그거는 슈퍼 삼백일 조 위반이야. 그 사실 중국이 바로 반발을 하죠. 야, 너네는 보조금 더 많이 주잖아. <laughs> 사실 맞는 얘기거든요. 어떻게 보면 규제끼리 때리고 받고 하는 것처럼 그거 빼고도 성장 키우는 게 더 중요하다. 향후적으로 트럼프 이 정책을 받아야 될 텐데요. 예, 저는 그래서 반도체 칩스법이나 키우는 쪽은 여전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제 밤에 시황 드릴 때 이천이십오 년이 추론형 에이아이, 에이지아이가 등장하지 않을까, 좀 앞을 빨리 보는 머스크와 알트만 공이 얘기하고 있다는 얘기를 드렸습니다. 예, 큰 산업의 변화를 말씀드리는 건데, 어, 알트만 오픈 에이아이는 얼마 전에 엄청나게 크게 투자를 받았어요. 예, 그러면서 엑스에이아이를 받지 마라 이런 얘기도 했는데, <laughs> 자, 머스크가 키우고 있는 엑스에이아이, 그록이죠. 어제 육십억 달러 투자 유치를 했습니다. 이미 기업 가치가 훨씬 올라가 있는 상태고, 이런 경쟁업체와 함께 에이아이를 계속 챙겨보겠습니다.
자, 헬스케어가 사실 미국이 별로 안 좋았어요. 우리나라도 십일월 달에 살짝 기스가 난 상태지만 같이 다 봐야 됩니다. 헬스케어 내년도 봐야 되는 부분이라서. 자, 종목별 일라일일이 제가 보고 있잖아요. 매매용으로 보고 있는 펩트론도 연관된 종목인데 어제 상승을 좀 했습니다. 에프디에이가 그 젯바운드 일라일일 그 비만 그 다이어트 약이잖아요. 이거를 수면 무호흡증 환자한테도 치료제로 승인하겠어. 원래 그 비만이 만병의 근원은 맞습니다. 근데 이 비만 치료제가 다이어트 약이 적용이 안 되는 데가 없어요. 이런 거 봤을 때는 하여튼 꾸준하게 내년도 봐야 됩니다. 물론 크게 봤을 때 일라일리나 노보나 주가 꺾인 건 맞지만 이 그 다이어트 약 같은 케이스, 우리나라 자체의 어떤 그런 흐름은 꾸준히 확장될 수 있을 거라 좀 더 보고 있어요. 자, 금융섹터가 다우다 뭐다 빠지면서 조정을 받았는데 단기 조정 받은 이후에 추세를 살리려 하고 있고요. 전체로 한번 보는 겁니다. 자, 그래도 미국이 위에서 달랑달랑 그리고 있지만 여전히 변동성 가운데 커가는 과정이라 보고 있습니다. 금리와 단기 조정 폭도 보고 있고요. 자, 어제 비트코인이 좀 빠졌어요. 비트코인 그림 잠깐 보여드리면 이티에프에 돈이 그렇게 들어오다가 갑자기 돈이 이렇게 파란색으로 빠졌습니다. 이게 지금 한 일 년, 이 년간의 유출, 유, 어, 그 유출이 보여주는 건데 엄청 들어오면서 이게 십만 불 갔잖아요. 갔다가 지금 들어서 한 번에 이렇게 떨어졌지만 그 사이에 보시면 항상 유출이 있었어요. 있었고 한번 단기적으로 움직임이 있, 있는 상태라서 크게 추세가 나쁘다기보다는 금리가 잘 안 빠지고 있어서 한번 단기로 빠졌다. 우리 계산은 여, 여전히 전략 그대로 있으니까 별로 바뀔 건 없어요. 지금 단기 테마 변동보다는 비트코인에 낫다는 얘기도 들었습니다. 자, 비미국은 조정을 좀 받았죠. 달러 금리가 그 상승이 있었기 때문에 조정을 좀 받았는데 유럽도 살짝 단기 조정. 오늘 중국, 홍콩이 좀 떨어지다가 반등을 살짝 주는데 간만에 리창 총리가 나왔어요. 시진핑 큰 소비 부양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지만 어, 경제에 대한 어떤 부양책에 대한 의지를 보였던, 예, 그런 멘트를 했습니다. 자, 티에스엠씨는 거의 신고가 근처예요. 자, 우리나라 좀 볼게, 보겠습니다. 저 크리스마스 이브 전이라서 휴가도 많이 가고 오늘 우리나라도 조용한 편인데 오늘 제가 볼 때는 바이오의 수급들이 의미가 있었어요. 이런 것들이 제가 보는 세심한 어떤 수급 흐름들인데요. 자, 이십칠일 날 권리락 전에 어떤 수급을 제가 본다고 말씀드렸는데 어제 얘기가 외국인이 엠에스시아이, 이엠에이 변동성과 이랬던 저랬던 온갖 수익을 낼 수 있는 최대 맛집, 우리나라 정신은 못 버린다. 이거에 대한 설명을 꾸준히 드리고 어제 한번 정리를 했습니다. 자, 여기서 계속 하반기 때 삼전 누르고 코스피 누르다가 이제 서서히 변화가 와요. 예, 십이월 달 그런 흐름 제가 보고 있고 계속 팔던 매도세가 감소하는 흐름, 오늘 삼전이 들어가고 코스, 코스닥 일 등인 알테오젠 매수가 또 들어오면서 그런 수급을 제가 좀 캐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순매수로 전환이 팍 되면 좋겠지만 삼전이 슬슬 느리고 알테오젠도 십일월부터 약간 눌러놨는데 그런 흐름이 오늘 순매수가 좀 들어왔어요. 오늘은요. 자, 기관과 개인은 이십칠 일 전으로 좀 바뀐다는 얘기 드렸고 이제 자, 그래서 큰 흐름상 에이아이 반도체는 사이클은 한번 빠졌기 때문에 다시 돌아오는 흐름. 우리는 슈팅을 바이오 섹터에서 기대를 하고 있다. 자, 미국은 위에서 잘 가져가시면 되죠 뭐. 자, 바이오 종목에 대한 큰 흐름상 내년에 여전히 상반기 주도주로 보고 있습니다. 저는 빅수급 chasing을 가장 원칙으로 해요. 사 년 만에 돌아온 빅팜과 엄청 계약을 맺고 있는 우리 업글된 K바이오. 자, 어제 삼천당 제약도 얘기 드렸는데 어제 확 빠져 올랐다가 제가 말씀드렸던 매물대 붙고 다시 떨어졌잖아요. 뭐 그렇지만 오늘 실전 종목 알테오젠이 사실 새롭게 나온 종목은 없습니다. 뭐 시중에 지금 또 특허 관련도 딴지 막 걸고 있던데 의미 없어요. 그런 거 보지 마시고 십일월 달에 급핑결 한번 떨어져 놨기 때문에 삼십만 원대에서는 슬슬 저가 매수가 살아날 수 있는 대주주 개인 수급처럼 보고 있어요. 오늘 알테오젠에 살짝 칠, 살짝은 아니죠. 칠 퍼센트 올랐기 때문에 바이오 전체로 투심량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알테오젠 막판에 팔 퍼센트 정도 땡겨서 삼십만 회복 잘하고 있어요. 출렁출렁 그리더라도 제가 매일매일 말씀드렸지만 큰 추세 변화 없이 삼십만 원 회복을 다시 하고 있다. 예, 바닥에서 횡보되는 흐름이죠. 자, 삼전 하이닉스 외국인 보유율도 말씀드렸는데 알테오젠 코스닥 일 위인 알테오젠도 외국인 보유율이 올해 십사 퍼센트까지 올라인 상태입니다. 물론 십육 퍼센트에 살짝 빠지긴 해도 유지가 잘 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십육 일 날 크리스마스 지나고 모레인데 임시 주총이 있습니다. 투자자분이라면 임시총회 와서 꼭 한 표를 찬성으로 행사해 주세요. 회사에 지금 되게 좋은 걸 하려는 거기 때문에 <laughs> 확인해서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수급이나 내용들은 파트 투에 말씀 다 드리고요. 자, 필수의 픽 느긋하게 행보 잘하고 있고, 자, 매명 그 펩트론 오픈을 다 하고 말씀드리는데 요 근래 들어서 제가 좀 얘기를 드렸죠. 단기로 보는 분, 모으는 분도 제가 조금 매매한다고 말씀드린 펩트론인데 좋아요. 예, 오늘 보면 이 패턴은 제가 한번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이렇게 살살 모으고 있습니다. 어제 뭐 확 빠졌다 빠졌다 빌미 없다 말씀드렸고, 작은 매집봉 또 매수를 하려고 만드는 모습들이 보여요. 예, 수급 제가 태클 다 하고 있으니까 오늘 들어왔던 수급도 상당히 괜찮았다. 아침에도 제가 저가 매수 얘기를 한번 드렸습니다. 주식 성격이 그래요. 자, 중국 수혜라 볼 수 있는 바이오주 계속 신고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그냥 잘 키우시면 돼요. 예, 잘 키우시면 돼. 자, 삼천당 제약은 참고로 말씀드리면 어쨌든 훈풍이 불었죠. 전세 우리나라 빅팜의, 어, 빅바이오들이 이제 계약 맺는 거 보였지만 십칠만 원 회복이 돼야 된다 했잖아요. 딱 갔다가 한 훅 빠졌기 때문에 한번 출렁거릴 거예요. 예, 출렁거리다가 오일선이든 뭐든 다시 한번 살릴 수 있는 흐름을 천천히 보시면 됩니다. 지금 참고로 보는 거지 투자하는 건 아니에요. 에이아이 반도체, 미국의 어떤 흐름과 반도체의 회복을 보고 있는데 어제 이제 브로드컴에 에이치비엠 포 얘기 드렸고, 저 삼전이 미국 반도체 보조금 받았다는 얘기. 야, 누가 이거 너무 적게 받았네? 이제 육십사억 불이었잖아요. 이렇게 말씀하시던데 삼전도 미국의 공장을 막 짓고 있는데요. 지금 인텔이든 티에스엠씨든 미국에 직접 투자하는 그 투자금 대비해서 수-, 보조금을 받거든요. 근데 투자하는 게 조금 늦어지고 있어요, 삼전도. 예, 그러다 보니까 미국 투자금 대비했을 때 십이 퍼센트 넘기 때문에 단 회사보다는 보조금을 더 많이 받은 겁니다. 나쁘게 보실 필요 없어요.
어쨌든 삼전도 미친 듯이 지금 하고 있으니까 <laughs> 에이치비엠 따라올 거라 저는 봅니다. <clears throat> 자, 외국인이 엄청 하반기 팔다가 삼전이든 뭐든 수급 변화가 있고 이제는 서서히 바닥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보고 있는데 오늘 삼전 매수든 알테오젠 매수든 이런 것들의 시간을 좀 찾고 있고요. 자, 대장 하이닉스 꾸준합니다. 에이치비엠 성장이 제일 좋아요. 자, 소부장 정말 안 좋게 사지 말라 했다가 칠만 원대부터 살아있던 한미반도체 구만 원 잘, 잘 어, 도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빠진 거는 구만 안 되는 게 떨어지고 출렁거리는 거지 큰 추세 변화 없어요. 자, 바닥에서 슬슬 잡아가는 과정이다. 전 요렇게 십이월 달을 보고 있습니다. 자, 엔터게임은 대장 좀 보고 있죠. 엔터의 대장은 제이와이피인데 얘가 지금 살짝 횡보하다가 음봉 맞고 있잖아요. 오만 원대부터 키우고 있는데 예, 자세한 얘기 뒤에 드릴 거고 게임 대장주도 추세 유지합니다. 자, 참고로 보던 삼양식품 같은 게 한류도 괜찮고 중국에 처음으로 현지 공장을 만들었다. 보시면 다들 아시겠지만 <laughs> 신고가 났잖아요. 오일선 안 깨지잖아요. 그런 것들은 뭐 사다 팔았다 할 필요 없이 그냥 상방이니까 참고로 홀딩 하시면 됩니다. 오일선 깨지면 그때 한번 언급을 드릴 거예요. 좋아요, 이런 것들. 자, 조선주도 보고 있었는데 오늘 보시면 전반적으로 좀 약할 거예요. 전 단기 부담권이라는 말씀 잠깐 드리고, 항상 연말 되면 제가 작년에 에코프로 머티 찾은 것처럼 신규주들 항상 봅니다. 요번에 보면 뭐죠? 더본코리아도 있고 있는데 전부 다 그 외에는 천억, 이천억 자잘자잘하게 막 장난치는데 정말 쓸 게 하나도 없어요. 이런 게 좀 정시의 정치에 좀 아쉬운 면도 있는데 또 계속 보고는 있습니다. 자, 연말 마무리하니까 말씀드리지만 이차전지가 올해 되게 관심도 많았고 외국인 산다고 또 막 추천을 하신 분도 많고 증권사 개인들 되게 많았는데 이차전지 섹터에 대한 올해 내내 제 시황은 한 번도 좋게 말씀드린 적이 없어요. 이걸 어떻게 보면 제가 보는 사이클인데, 물론 작년에 정말 핫했고 작년 하반기부터 줄이고 올해는 한 번도 사지 말라 말씀드렸지만 뭐 외국인이 산다, 누가 돈이 들어온다, 많이 빠졌다 이런 의미로 막 엄청나게 추천하면 지금 이렇게 올해 들어서 가장 큰 하락 마감한 섹터가 돼 있습니다. 저는 코스피나 코스닥 지수 때문에 보는 거지 이차전지는 내년쯤 되어서 반등 타이밍을 다시 볼 거예요. 이렇게 마무리 될 것 같고, 자, 네이버 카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단기 올랐다 해서 한 번도 사라고 말씀드린 적은 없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왜 그러냐면 향후 미국도 마찬가지고 앞으로 우리가 빅버블 바이오도 보고 있지만 정말 크게 버블이 되고 대중 슈팅이 돼서 그득그득 쌓였던 매물이나 이런 빅수급들은 꺼지잖아요. 한번 꺼지잖아요. 정말 무서워요. 네카하고 사 년째입니다. 네이버, 어, 이차전지 작년에 정말 올랐던 게 일 년 넘게 이렇게 완전히 반타작 칠십 퍼센트 빠져있는 것들은 이 수급 분석을 제대로 못 하셔서 그래요. 이름들은 분명히 바닥에서 흐름이 있으면 한미든 제이와이피든 흐름을 줍니다. 예, 그런 면에 대한 타이밍을 제가 수급 분석에서 말씀을 꾸준히 드릴 거예요.
자, 정국 안정과 기업 투자가 재개되길 바라고, 예, 정부 정책을 살피고 있습니다. 여전히 어제든 오늘 시끄럽죠. 자, 민주당에서 한덕수 이제 탄핵 다시 한다는 얘기하고 유감스럽다는 표명도 했고, 뭐 한덕수 총리 대행께서는 자, 이하에서 지금 대행 탄핵안을 단독 처리하겠다 뭐 이런 얘기, 뭐 탄핵 심판을 언제 하겠다는 게 있는데, 정치를 보게 되면 사실 주식하기 싫어요. 근데 정치는 항상 정치는 마찬가지지만 새로운 거에 불확실성이 처음엔 안 좋지만 계속 적응을 합니다. 이천십육 년도 그랬고, 이 정치꾼들이 막 찢어먹고 좌우 막 싸우고 하, 하지만 이거는 그쪽에서 하는 일이고, 우리 투자하는 분들은 미리 정치는 선반영 됐습니다. 예, 제가 수급이나 시장으로 말씀드리는 것처럼 우리대로 기준 잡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연말에 미국 아까 말씀드렸지만 한국의 소비자 심리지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우리나라 소비자 심리지수, 말 그대로 사람들한테 설문조사를 합니다. 근데 엄청 올랐을 때가 이천이십일 년 장 좋았을 때, 이때는 어, 이천구 년 십 년 서브프라임 이후에 급등했을 때, 뭐 이럴 때고, 빠질 때 보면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 급락했잖아요. 여기 얼마 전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뭐 금리 엄청 올랐을 때, 우리나라 바닥이었을 때, 이때 서브프라임 때, 이때만큼 떨어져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이, 삼 년 만에 처음으로 많이 떨어진 건데 갑자기 확 빠졌잖아요. 자, 다들 아시는 정치가 너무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솔직히 저도 그렇거든요. 그래서 연말에 막 송년회, 신년회 다 없애고, 저도 다녀보면 자영업자분들이 힘들다 말을 진짜 많이 하시는데, 자, 송년회를 계속 하자는 캠페인도 벌이고 있습니다. 네, 좀 잊어보시고 투자는 좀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 어제 말씀드렸던 대대적 단속한다는 정치 테마는 절대, 어, 터치 금지입니다. 자, 누가 질문을 주셨어요. 예, 제가 실시간 멘트를 어디 주느냐. <laughs> 요거는 제가 삼 년, 사 년째 하고 있는 제 계약회사랑 하고 있는 일이고요. 제 아르바이트, 제 부업이고, 이거는 제가 조금 지금 말씀 안 드렸던 게 향후적으로 유튜브가 제 실시간 제 걸 만들 거라 했잖아요. 그때 실시간 채널을 할 때 한번 예정할 거니까, 뭐 제가 트위터 이런 거 간단히 말씀드리니까 요거는 그냥 참고로 봐주시고, 그 멤버십에서 말씀 다 드립니다. 저 웬만하면요. 자, 연말에 지금 많이 힘이 없지만 세세하게 수급 분석이나 바닥에서 움직이는 모습을 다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정말 국장에 눌린 요인들 보시면 정말 힘드셨잖아. 금투세 없애버렸어요. 아예 폐지했다니까요. 되게 좋은 호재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수급을 기다리고 있는 대주주들 <laughs> 바닥에 좀 팔고 다시 하셨겠지만 다시 들어올 수 있는 권리락이 또 있어요. 힘 좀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멤버십 가입 고객분 정말 감사드리고, 네, 구독자도 마찬가지 감사드리고, 자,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어, 좀 편하게 쉬십시오. 분명히 흐름에서 좀 다시 돌아오고 바닥에서 움직임이 있으니까 되게 좋은 호재들이고요. 예, 종목별 가격대 수급 분석은 파트 투에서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메리 크리스마스.